자, 여기서는 이제 FDM 타입의 프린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 PC를 연결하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굳이 PC를 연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PC를 연결해서 direct로 이게 NC 코드를 뽑고, 그다음 NC 코드를 연결해서 바로 프린트하는 방식을 하는데, 그 다음에 뭐 PC를 연결 안 하고 그냥 바로 2단계로 바로 와도 돼요. 2단계로. Cura에서 여러분들이 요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뭐 Thingiverse 닷컴에서 다운받은 형상 같습니다. 여기에 가면은 수만 개의 수만 개 무료입니다. 무료 STL 파일. 요게 STL 파일, 이게 3D 모델링입니다. 3D 모델링의 확장자명인데 이런 것들이 제공합니다. 수만 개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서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Cura에 넣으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이렇게 G코드를 다 만들어 줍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Cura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파라미터 설정입니다. 파라미터 설정이 가장 중요하고, 요것만 설정하고 나면은 모델을 넣으면은 자동으로 NC 코드를 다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떤 USB라든지 SD 카드라든지, SD 카드를 보통 사용하는데 여기로 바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해서 요 컨트롤러 보드에 있는 메인 보드에 SD 카드를 넣는 데가 있습니다. 넣고 난 후에 여기에서 프로그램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바로 실행이 됩니다. 기껏해 요 세 단계 정도만 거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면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 3D 프린팅 뭐 굉장히 쉽다 쉽다 이야기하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장비를 이용해서 프린트하는 정도고, 여러분들은 이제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전문가가 되려면은 어떤 3D 프린터의 재료라든지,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개발자의 입장하고 똑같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소재라든지 소재를 개발한다든지 할 때 소재의 특성들이라든지 재료가 있잖아요. 메탈, 세라믹, 그 다음에 폴리머가 있는데 이 각각의 재료에 대해서도 특징을 알고, 그 다음에 3D 프린트 각각의 형태, 어떤 구동 방식에 따라서 이 재료의 준비가 달라져야 됩니다. 그런 것들도 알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heating bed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구동은 스텝 모터를 사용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기구물이라든지 어떤 소프트웨어라든지 어떤 형태를 이렇게 쭉 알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드디어 이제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전문가가 아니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떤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3D 프린터를 샀다 그러면은 이 프린터를 그냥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거는 그냥 전문가가 아니죠. 있는 것들을 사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뭐 적용해서 그냥 매뉴얼 보고 하는 것들은 그냥 사용자의 입장이고, 여러분들은 전문가 내지 개발자의 입장에서 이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전에 이야기했듯이 3D 프린터를 하나의 구동 부품을 제대로 이해하면은 모든 기계 시스템이 똑같습니다. 아무리 복잡한 기계 시스템이라도 앞에서의 어떤 요 구조, 컨트롤 패널이 있고 여기에서 인풋, 아웃풋 이런 형태의 세 단계밖에 거치는 게 없습니다. 인풋이라면은 어떤 지령을 내리는 거죠. language라든지 코드를 내리고, 여기서는 이제 펄스라 전기 펄스 같은 거 지령을 내려서 모터를 돌린다든지, 안 그러면은 여기에 어떤 접촉 센서를 해서 데이터를 acquisition 받아들인다든지 해서 여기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지령을 내리고 처리하고 이런 과정이 있는 게 대부분의 기계 시스템입니다. 자, 이제 2장으로 넘어왔습니다. 2장에서는 이제 3D 프린팅 구분과 작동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장이 어떻게 보면은 3D 프린팅의 개념이라든지 어떤 3D 프린팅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내용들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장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D 프린팅의 구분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3D 프린팅 소재는 이제 금속, 메탈, 세라믹, 그 다음에 폴리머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폴리머. 그 다음에 3D 프린팅의 특성상 이 재료를 사용할 때 분말, 액상, 고상의 형태로 구분할 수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아까 이제 분말의 형태로도 하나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액체의 형태, 액상, 그 다음에 고체의 형태. 여기서 분말도 어떻게 보면 고체지만은 굳이 구분하기 위해서 분말은 파우더로 된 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고체로 된 거는 이제 어떤 벌크 상태, 어떤 형태를 가진 소재를 이야기하고, 액체는 말 그대로 이제 액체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분말을 사용하는 장비하고 그 다음에 액상, 그 다음에 고체. 여기에서 대표적인 게 뭡니까? 분말은 SLS 타입, Selective Laser Sintering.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레이저의 역할은 고열을 발생시키는 거고, sintering은 녹여서 붙인다는 겁니다. 결합을 시킨다는 게 소결이라, 소결. 불을 가해서 결합을 시킨다는 거. 태워서 불을 결합을 시킨다는 게 소결입니다. 그렇게 해서 selective는 선택적으로 고열을 가해서 붙이겠다. 이게 SLS 타입이 대표적인 거고, 액체는 뭐냐면은 영어로 하면은 photopolymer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광, 감, 성, 수지. 보통 우리가 사출하고 플라스틱을 하는 사람들은 플라스틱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수지라는 말을 쓰든지 혹은 레진이라는 말을 씁니다. 레진은 원래 이게 송진을 레진인데 처음에 플라스틱의 용융물을 봤을 때 송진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레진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광감광성 중에 광경화성 수지를 씁니다. 경화성. 광을 비추면은 딱딱해진다는 겁니다. 딱딱해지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경화성 수지를 사용하는데 보통 UV 빛을 사용합니다. UV. 요거는 자외선이 자외선. 자외선.
보통 파장대로 보면은 자, 가시광선이 있습니다. 가시광선, 그 다음에 자외선, 적외선. 요게 아마 400 나노미터에서 800 나노미터, 즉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의 파장대고, 자외선, 그 다음에 적외선. 파장대가 여기 작습니다. 요거는 파장대가 크고, 그래서 이 파장이 작을수록 이게 정밀하게 제어하는 데 쉽습니다. 그래서 UV광을 해서 photopolymer를 이용해서 광경화성 수지를 이용해서 하는 SLA 타입, 그러니까 stereo lithography라 그럽니다. Lithography. 요거는 stereo lithography 뭐 apparatus라고 장치란 개념인데, 요걸 다 해서 SLA 타입을 이야기하는 수도 있지만은 그냥 stereo lithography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게 고체가 뭐냐면은 FDM 타입이죠. FDM 타입. 우리가 필라멘트를 갖고 녹여 가지고 적층하는 거. 이게 분말, 액체, 고체로 이렇게 우리가 많이 구분해서 어떤 3D 프린팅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분말 재료를 사용하는데 보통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 레이저의 고열로 순간적으로 분말을 붙여 녹여 붙이는 방식. 금방 말했는 게 여기 보면은 SLS, SLM, EBM, 뭐 DMLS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SLS의 개념만 정확히 아시면 됩니다. SLS는 그 다음에 여기 SLM이라고 하는 거는 소결 대신에 melting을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소결이라고 하는 것은 파우더를 이렇게 붙였을 때 붙이고 나면은 이런 기공들이 남아요. 기공들이. 이런 기공들이 여기에 남습니다. 이렇게 기공들이 있는데 melting은 근본적으로 완전히 녹인다는 개념에서 기공을 완전히 없애갖고 파우더를 완전히 이렇게 붙여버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 금형 같은데, 금형 같은 데는 cavity 코어 같은 경우에 어떤 이런 기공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melting SLM이라는 이야기를 해서 바로 Selective Laser Melting을 통해서 이렇게 하겠다고 SLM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요거만 잘 이해하면 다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EBM 타입 같은 EBM, 이거는 electron beam을 사용합니다. 열원을 전자빔을 사용해서 녹여서 하는 겁니다. 레이저 대신에 그걸 이야기하는 거고, 요 정도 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분말을 서로 결합하는 접착제 혹은 바인더를 레이어를 도포함으로써 되는 게 있다. 자, 우리가 아까 앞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분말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어때요? 자, 메탈 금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레이저 소결해서 하면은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붙어 가지고 바로 녹일 수 있는데, 아주 고용융점이라든지 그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세라믹 같은 경우 그거는 바로 녹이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여기 두 번째 했는 게 뭐냐 하면은 bind. 아까 전에 앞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합제 혹은 접착제라 그러죠. 바인더를 이렇게 첨가를 해가지고 요 붙임, 이렇게 이 알갱이들을 서로 붙입니다. 기본적으로 알갱이들은 파우더는 소결 과정을 다 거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덩어리 소재를 다시 파우더를 만들고 다른 형태로 만들어서 요런 형태로 만들어서 다시 파우더를 녹여서 붙여야 됩니다. 이런 과정이 전부 다 소결 과정입니다. 소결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자, 그 다음에 액상 재료 같은 경우에는 액상 재료를 하는 방법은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가 뭐냐면은, 자, 우선 이거 지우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액상을 한다는 거는 두 가지인데, 여기서 보면은, 자, 레이어별로 굳히는 방식. 그 다음에, 분사 방식이죠, 분사. 우리가 잉크젯 하듯이 분사 방식이 있습니다. 자, 레이어별로 한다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액상의 SLA 타입. 액상의 수조가 있으면 여기 당긴 광경화성 수지가 당긴 여기에 UV를 쏘면은 쏜 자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굳어버립니다. 요걸 계속 적층하는 게 이제 레이어별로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노즐에서 광경화성 수지를 이렇게 도포를 합니다. 도포를 하면은 바로 뒤에 UV가 이렇게 따라오면서 바로 경화를 계속 시켜버립니다. 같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체로 하는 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여기 혹시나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런데 보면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책을 참조하시면은 훨씬 좋게 볼 수가 있습니다. 책을 볼 때 중요한 것들은 이제 붉은색으로 이렇게 다 이제 하이라이트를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독성은 훨씬 좋을 거로 생각됩니다. 고체 방식은 두 가지인데 LOM 방식이라고 여러분들 하나 아시기 바랍니다. LOM은 Laminated, 그 다음에 Object Manufacturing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뭐 토끼를 만든다 그러면은 레이어별로 하나하나 이게 형태를 다 자릅니다. 이렇게 다 잘라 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되죠. 붙이면은 쭉 박스를 이렇게 하나씩 다 재단을 해 가지고 다 붙여서 이렇게 최종 이렇게 형상을 만드는 경우, 이게 LOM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늘 FDM 방식, 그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다시 약간 요약을 하자면은 분말로 하는 것도 두 가지가 있죠. 보통 많이 쓰는 게 바로 이렇게 소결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바인더를 이용하는 거 방식이 있고, 액체도 보면은 레이어별로 이렇게 수조에 해서 선택적으로 UV를 쏘아 가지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분사 형태로 계속 이렇게 같이 따라다니면서 노즐에 이렇게 분사를 하면은 뒤에서 UV가 바로 경화시켜서 이렇게 적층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고체도 이제 우리가 박스를 하듯이 하나하나 레이어별로 층별로 하나씩 다 잘라 가지고 이걸 붙입니다. 붙여서 하나의 형상을 만드는 형식이 있고, 그 다음에 FDM 타입 같이 용융 수지를 이렇게 적층해서 쌓아 올리는 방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것은 앞에서 설명한 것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구조도를 만든 것입니다. 자, 다시 하면은 파우더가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액상 재료가 있고, 그 다음에 고상 재료. 다시 말하지만은 분말도 되면 고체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분말을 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자, 분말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다 설명한 SLS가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소결하는 거예요. 소결, sintering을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bind를 붙여 가지고 형상을 만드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소결을 해야 됩니다. 별도로 sintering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액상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광중합. 광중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말이 좀 어려운데, photopolymerization 하면 중합이라 그러면은 어떤 사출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C, 뭐 H가 있다 이렇게. 요게 PP, PE의 가장 간단한 이렇게 모노머라 그러는 모노머. 요게 있는데 요걸 여러 개를 이렇게 갖다 붙이면은 연결을 하면은 폴리가 많다는 뜻입니다. 많다는 뜻. 폴리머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중합체. 다른 말로 뭐 macromolecular에서 고분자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뭐 그렇게 하고, 요런 단위체 혹은 단량체 모노머를 붙이는 이렇게 연결하는 폴리머 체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체인. 체인을 하는 과정을 polymerization이라고, 중합 과정이라고 합니다. 요까지는 모르시더라도 그냥 빛을 가하면은 경화가 된다. 요 해서 자외선이 있고 그 다음에 레이저를 해서 레이저 자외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는 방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잉크젯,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잉크젯으로 잉크 노즐에 이게 UV 수지를 뿌리고 바로 뒤에서 경화를 시켜서 하는 방식 두 가지. 그 다음에 고상재료는 이제 요게 압축이 아니고 압출입니다. 압출.
압출이라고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접착 시트 압축, 요거는 이제 앞에서 LOM 방식, 그 다음에 압출을 이용해서 FDM 방식. 앞에서 정확하게 설명한 것들을 이렇게 구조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개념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 요 같은 각각의 두 가지씩 방법을 이렇게 구분을 해 두었습니다.